석세스 아카데미에서 초대 달인 되고 싶으시죠? 네, 그거 좀 알려드릴게요. 석세스 아카데미의 의미는 모든 미팅의 종착지죠. 우리 애터미 사업에 미팅들이 많잖아요. 일 대일 미팅도 있고 센터 미팅도 있고, 그죠? 후원 미팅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모든 미팅은 이제 그 미팅들 다 몰아가지고 그 목적이 뭐냐? 세미나로 석세스 아카데미로 초대하려고 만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석세스 아카데미가 종착지예요. 그래서 시스템, 모든 시스템은 석세스 아카데미까지 초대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 사장님들 판매사 도전과정도 석세스 아카데미까지 가는 게 목적이에요. 딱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왜 그러냐면 여기 보면은 성공자들을 제가 다 분석을 해봤어요. 성공자분, 이분들은 다 뭐냐면 연봉 일억 이상 성공자분들이 자기가 어떻게 해서 애터미를 만나게 되고 이런 걸 제가 다 분석을 해본 거예요. 제가 백팔십 편을 봤어요. 애터미에서 나와 있는 것만. 그리고 지금까지도 제가 계속 듣고 있죠. 자, 근데 제가 정리, 정리를 몇 가지 했는데 쭉 보니까 터닝 포인트가 뭐냐? 세미나 참석, 세미나 참석, 세미나 참석, 세미나 참석, 세미나 참석. 세미나 참석해가지고 어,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다른 것보다도 세미나 참석해서, 예? 우리가 그 자리에 앉혀놓는 게 그분을 내 파트너로 사업자로 만들기가 제일 쉽다는 거예요. 내 말 백마디보다도. 자, 이게 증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알고 시작하라는 거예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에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애터미 성공학교고 성공의 지름길. 성공학교가 뭐냐? 내가 거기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 이제 애터미가 어떻게, 아, 어떻게 하면은 애터미 사업에 성공할 수 있겠다 하는 걸 내가 배우는 곳이라는 거죠. 배우는 곳. 여러분들께서 내가 아직 성공자가 안 돼봤기 때문에 아, 이 길을 어떻게 가야 되지? 그죠? 그게 궁금하잖아요. 이거를 매달 가서 매달 갈 때마다 내가 듣는 게 다 달라요. 여러분들 내가 그냥 처음에 얼떨결에 가서 듣는 거하고 내가 또 세미 판매사든 판매사든 도전하면서 막 마음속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고민하면서 가서 듣는 거하고 또 내가 내 파트너가 있을 때하고 내 파트너가 없을 때하고 다르다고요. 이 듣는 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런 어떤, 어, 노하우들을 듣는 거죠. 그러니까 지름길을 내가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힐링 캠프고 사업자의 주유소예요. 여러분들께서 사업을 하다 보면 한 달 동안에 이런 일 저런 일 좋은 일 별로 안 좋은 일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이제 마음속에 찌꺼기가 있단 말이에요. 마음에 내가 아무리 털어냈다 하더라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석세스 아카데미 가면 아, 나보다 더 힘들게 하신 분이 저기 있구나. 또 우리 회장님 말씀 이런 것도 듣고, 그죠? 이러면서 우리가 힐링이 되고 가서 열정을 주유받고 오는 거예요. 열정을 주유받고 와야 되는데 그날 석세스 아카데미 빠졌다. 어떻게 돼요? 이제 앵꼬된 상황으로 한 달 지나가요. 어떻게 되겠어요? 축 처져가지고 가는 거예요.
두 달, 두 달을 쉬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자, 지난달에 내가 석세스 아카데미 참석해서 열정이 올라갔다 떨어졌죠? 떨어진 상황에서 이번 달에 가서 또 채워야 되는데 떨어진 상황에서 안 가버렸어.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없는 상황으로 다음 달 세미나까지 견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거 아세요? 그렇게 한번 빠지면요, 두 번째도 가기 싫어요. 또 무슨 핑계 탁 대. 그러면서 세 번째도 가, 안 가고 싶어요. 석세스 아카데미 세 번 빠지시면요, 안 가고 싶다니까요. 아니, 안 하고 싶어요, 애터미를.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자기가 아무리 뭐 애터미 열정 열정 해도요, 이게 기름이 없으니까 열정이 안, 안 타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자기가 타고 싶어도. 그러니까 이런 열정이 떨어진 분들, 축 처져 있는 분들 뭐 해야 된다? 목요 one day 세미나부터 한번 가야 돼요. 예? 현장으로. 유튜브 말고. 자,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서 거절했어요. 거절. 딱 뭐 여기 보면 다단계라고 거절했고 일 년 동안 소비됐고 오 년 동안 간받고 육 개월 동안 팔 개월 동안 이 년 동안 다 거절했어요. 김양숙 팀장님도 거절했다 그러죠. 저 몇 년 거절했어요? 오 년 거절했어요. 여러분들 파트너, 우리 스폰서분들이 파트너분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은 기본이에요. 이 년도 기본이고. 자, 그런 거를 알고 계셔야 된다. 아, 내가 지금 현재 만나는 사람들 당장 안 오는구나. 알고 계셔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거절 저금통에 내 거절 코인이 차야 돼요. 이거를, 이 원리를 모르고, 이 원리를 모르고 초대했는데, 아, 그 다단계라서 안 가요. 이러면, 아, 저 사람 안 한 사람. 이거는요, 애터미 사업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노트를 하나 사십시오, 여러분. 초대 노, 석세스 아카데미 초대 노트예요. 그러면 그 노트에다가 한, 어, 한 장에다가 초대할 사람들 이름을 적으세요. 그래서 반으로 딱 이렇게 잘라가지고 반으로 이렇게 그 볼펜을 탁 해가지고 왼쪽부터 해서 초대한 날 적으시고요. 이분이 뭐라고 거절을 했나 그걸 적으세요. 그게 거절 코인 하나예요. 전부 다. 다 적어보세요. 어, 첫째 달, 둘째 달, 셋째 달. 거절하겠죠? 그게 어디까지 차야 된다? 좌측편과 우측편 차야 된다. 여러분 채워보세요. 채워봤는데도 안 온다. 그럼 그분 안 한 사람이에요? 아, 점점 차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지. 아유, 이 사람은 다 채웠는데도 안 오네 가 아니라고요. 여러분 이거를 거꾸로 생각하셔야 된다고요. 이렇게 거절 코인을 채운다 생각하면서 가면요. 어, 또 거절해서 아, 그래, 그럴 줄 알았어. 하나 더 넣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니까요. 이번 달에 초대하셔가지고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밤에 생각해가지고 내, 내일 모레 우리 석세스 있죠? 있는데 그분한테 초대를 하세요. 무조건 여기도 초대하고 저기도 초대를 하세요. 초대를 하는데 거절할 걸 생각하고 가셔가지고 거절 코인을 넣고, 그리고 어, 그래 알겠어. 다음 달에 그럼 와. 이렇게 하시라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거절하다 거절하다 이런다고요. 자기가 자기 실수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냐면은 아, 이번 달은 안 되고 다음 달에 갈게 이렇게 해요. 우리가 다음에 밥 한번 먹자 이런 것처럼. 그죠? 자, 그게 이제 자기가 실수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 입장에서는 뭐냐면 어 그래 다음 달에 가기로 했지. 도장 탁 찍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기가 원래 별 갈 생각이 없어가지고 무마한다고 다음에 갈게 했던 이야기 때문에 온다니까요. 여러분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거절 저금통을 넣다 보면은 그런 말을 하게 돼 있어요. 그분은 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거절 저금통에 몇 개 넣는다고 이 사람 이 사람 몇 개 정도 넣을 거야. 이거를 설정을 해 보시고 그 예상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맞추는 것도 재밌어요. 그리고 뭐 때문에 거절하는지, 그죠? 그리고 그분이 거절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된다니까요. 제일 많은 게 뭐예요? 다단계라서 어? 그거 돈 벌겠냐? 또 그거 어? 물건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누가 옆에 하는 거 봤는데 뭐 돈 못 벌더라. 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나는 뭐 시간이 없어서 뭐 돈이 없어서 애가 있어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이런 것들을 여러분 그런 거절 저금통에 다 이렇게 다 적어 보시고, 아 그래 그런 부분들을 해소를 하려 그러면은 그 세미나장에 그분이 가면요, 자기 환경은 자기가 다 정리를 해요. 다 정리한다니까요. 본인이 만약에 커피숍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겠다, 무슨 염색방을 해서 돈을 벌어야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돈을 투자하면 애 어떻게 하겠어요? 애 친정엄마한테 맡기고 시어머니한테 맡기고 다 맡겨요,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한테 여러분이 애를 돌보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일주일 동안 세계 일주 갈 수 있는 티켓을 비행기표 주겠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실래요? 천만 원짜리? 최고급 호텔? 어, 저 죄송한데요. 애 때문에 못 가겠는데 그러시겠어요? 무슨 수를 써서 다 맡기잖아요. 그 같이 있으니까 맡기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이 거절저금통에 코인을 넣는다 생각하시면 참 편해요. 내가 답답할 거 하나도 없어요. 어, 계속 찾으니까. 자, 참석할 때 유의사항입니다. 이제 석세스 아카데미 참석을 하실 때 여러분들의 자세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내가 혼자 올 때부터가 제일 중요해요. 어, 내 파트너 있을 때 나 잘해야지. 아니요. 내가 혼자 올 때 그 모습이 내 파트너 있을 때의 모습에 그대로 반영이 되게 되어 있어요.
자, 신규 참석자나 파트너분들은 이제 섬기는 날이에요. 스폰서분이 내 파트너가 있다. 그러면 파트너를 챙기는 날이에요. 내가 섬기는 날. 그리고 신규가 온다 그러면 그 신규에 조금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본인도 힐링을 해야 돼요. 본인도 힐링 데이고, 그러니까 집중을 해 주셔야 되겠죠? 어, 나는 많이 들었으니까 알아서 들으세요. 이게 아니라고요. 자, 내 사업을 다시 restart하고 재결단하는 날이에요. 항상 석세스 아카데미 가서 결단을 하십시오. 다시 한 번 더. 아, 그래. 내가 이걸 더 결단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즐겁게 또 어, 즐기시면 되고요. 세미나 중에는 스마트폰 끊어오세요. 그거 듣는 중에는. 이렇게 스마트폰 중독이라 자꾸 이렇게 꺼내, 꺼내가 보고 별거 없는데 또 넣고 보고 네이버 좀 보다가 또 넣고 이러시지 마세요. 왜냐하면 다 집중 흐트러지고요. 그거 안 봐도 돼요. 그래서 스마트폰 끊으시고 바른 자세와 진지한 자세로 솔선수범해야 되지. 자, 조금 피곤하면 조금 졸 수는 있어요, 여러분. 좀 이렇게 눈 감아가지고 조금 이렇게 졸 수는 있다고 쳐요. 근데 대놓고 코 골면서 주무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분은 의자 뒤로 넘어가는 분도 봤어요. 이렇게 제끼다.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빠당 그래가지고 저희가 스텝 하는데 가보니까 아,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졸았대. <laughs> 자, 그것도 이제 그, 그 전에, 그 전날 조금 이게 뭐 건강관리 좀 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내가 너무 존다든지 아니면 막 너무 분답게 왔다 갔다 한다든지 스마트폰 보고 막 하는데 그건 누가 봐요? 옆에 있는 스폰서 파트너 다 봐요. 제발 그러면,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이분이 성공할 사람인지 아닌지는 석세스 아카데미 듣는 자세 딱 보면 알아요. 멀리서 그냥 딱 이렇게 딱 보면 딱 알아요. 이분이 아, 그래 막 회장님 이야기 나오고 막 우리 그 승급식도 막 너 하면 막 눈물도 훔치면서 막 아, 그래 맞아 맞아 이러면은 이분이 고개 끄덕 이러면은 무조건 성공합니다. 그분은 성공 안 될 수가 없어요. 근데 멍하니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고개가 푹 숙여져 있는데 자는 건지 스마트폰 보는 건지 모를 정도. 이러면요, 아, 참 안타깝다. 왜? 그 귀한 시간에 그 좋은 말을 하는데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귀가 열려있다고 다 듣나요? 다 안 들리잖아요. 내가 의지가 있어야 된다. 이 의지도요, 여러분들 조금 피곤하면 눈 조금 감았다가 어? 조금 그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진지한 자세로 솔선수범 하셔야 돼요. 두 번째, 석세스 아카데미 참석할 때 더치페이 꼭 필수입니다. 교통수단을 우리가 멀리 갈 때도, 그죠? 조금 이 회비를 걷으세요. 걷어가지고 식사라든지 이런, 내가 운전은 대신 못 해줄 망정 운전하는 사람, 사람한테 뭔가 그래도 좀 이런 교통, 교통비나 톨게이트비 정도에 대한 내가 좀 보태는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예를 들어 오늘 이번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불고 엑스코 거기 가면은 주차비가 원래 만 원이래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오천 원을 대줘요. 오천 원이, 오천 원이 이제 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 다른 분들 차를 타고 왔다, 스폰서분 차를, 왔, 차를 타고 왔다, 파트너분들 차를 타고 왔다 그러면은 무조건 천 원씩 드리세요. 내 몫으로 천 원씩 그냥 드리시라고. 걷어서 뭐 이렇게 하, 뭐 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천 원씩 그냥 드리세요. 왜? 보태 쓰시라고. 오천 원, 예? 그거 아무것도 아닌 거죠. 천 원 여러분들 없다고 뭐 아니잖아요. 그것 때문에 뭐 부자에서 가난하게 되시겠어요? 천 원 없다고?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자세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께서 어, 내 사업인데, 내 사업인데 내 대신에 누군가의 차를 타고 왔어요. 그럼 내가 몫을 내야 된다 말이죠. 이게, 이게 대가 지불이 돼 있어야 귀중한 거 아닙니다. 이 복제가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식사나 이런 부분들 내가 조금 같이, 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보십시오. 석세스 아카데미 때 쉬는 시간에, 우리 쉬는 시간에 꼭 인증사진을 꼭 찍으셔야 돼요. 쉬는 시간에 인증사진이 없다 그러면 우리가 유럽 여행 갔다 와서 사진 안 찍는 거하고 똑같아요. 단체 사진 꼭 찍는데 꼭 화장실 하는 분이 있어. 단체 사진 다 모였는데 우리 여행 같은, 여행 갔는데 단체 사진 다 모여가지고 찍는데 없어요. 그분이 왜? 화장실 간다고. 석세스 때도 마찬가지예요. 석세스 때는 쉬는 시간에 화장실 가시는 거 아니에요. 화장실 언제 가요? 화장실은 수시로. <laughs> 거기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하셔도 돼요. 네? 여러분 무슨 강연하고 한다고 해서 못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움직이면 막 체포하고 그러지 않는다고요. 일어나서 왜? 쉬는 시간에는 줄을 엄청 선단 말이에요. 그럼 줄 선다고 그냥 쉬는 시간 끝나버려요. 그 아까운 쉬는 시간을 그렇게 허비하시면 안 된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장실은 미리미리 갔다 오시, 쉬는 시간 그 몇, 몇이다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좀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왔다 갔다 하시라고. 그리고 쉬는 시간에 뭐다? 꼭 다시 전체가 다 모여, 모여가지고 내가 신규를 모시고 왔다. 그리고 또 내 파트너가 또 오랜만에 왔어요. 그러면 스폰서분하고 아까 뭐 하라 그래요? 호일로 하시라고요. 스폰서분을 데리고 가가지고 우리 파트너에 인사시켜야 돼요? 거꾸로 되지 않았어요? 이거는? 이거는 거꾸로 됐다고. 파트너를 모시고 가서 스폰서분한테 아, 우리 이번에 오신 파트너예요. 이게 왜 그래요? 나중에 후원하려고, 그분 후원해 달라고, 스폰서분한테 후원해 달라고. 사진에 있어야 아, 이분이 그분이구나 알 거 아니에요. 화장실 가면 누구, 누구였어요? 모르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른 데서는 우리가 좀 이렇게 어, 먹는 거 부분은 우리는 좀 많이 안 챙기는 편이에요. 다른 분들 보셨어요? 오롯에 거의 삼겹살 구울 정도로 이렇게 가져와요. 네? 쌈밥집 차린 것처럼 하는데 우리는 그 정도까지는 하지 말자고. 그건 그렇게까지 하지 말, 하지 말고, 그러니까 자기 먹을 거 있죠? 자기가 그냥 어, 한 삼십 분 정도 간식거리로 자기 것만 일단 싸오세요. 그런데 그걸 쫙 펼쳐놓으면 어떻게 돼요? 그게 하나의 잔치 그 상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하나 이렇게 드시고 이러면서 서로 먹거리를 나누면서 있잖아요. 이게 이제 커버 디시라고 해요. 커버 디시. 네? 파티할 때, 외국 사람들 파티할 때 집 제공하시는 분이 다 준비 안 합니다. 하나씩 가져오세요. 그래. 네? 그러면서 그거 가지고 놓고 이렇게 파티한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해서 서로 서로 나눠 먹고 하다 보면 여러분들께서 거기서 정도 가고, 그죠? 그리고 스폰서분들이 조금 더, 더 챙겨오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친목 도모를 하고 인증사진 꼭 찍으시고, 그리고 전체 사진 찍고 난 다음에 우리 또 파트너들끼리 이렇게 찍고 저렇게 찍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인증사진을 꼭 찍어 놓으셔야 사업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해요. 사 번. 석세스 아카데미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좀 일찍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조금 뭐 내가 바쁘다든지 파트너가 좀 바쁘다든지 해가지고 좀 일찍 갈 때 바람과 함께 사라지시는 분이 있어요. 어? 봤는데 어? 없어. 그 연락해보면 아 죄송한데 제가 가고 있어요. 이래, <laughs> 이래 버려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났으면 뭐예요? 인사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서로. 서로 그죠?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 소리 소문이 쏙 가버리면 이건 뭐예요? 그냥 이건 팀워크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뭐냐면 자 가게 됐어요. 근데 세미나 중이잖아요. 그럼 카톡이라도 넣어 놓으세요. 스폰서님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일찍 나가야 되겠습니다 하면서 살짝 이렇게 나간다든지 하고, 자 세미나 끝났어요. 끝나면은 우리가 그래서 얼굴은 보고 어? 얼굴은 뭐 아유 잘 가세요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차 막힌다고 막 쌩 쏜살 같은 막 도망가 막. 그거 일찍 가봤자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그러지 마시고 우리가 또 같이 좀 모여가지고 서로 또 인사도 하고 아이고 오늘 어땠습니다 하면서 서로 이렇게 인사도 하고 이렇게 해서 조금 어? 조금 늦게 가더라도 그렇게 하시자. 그렇게 대구에 우리 엑스코에서는 그렇게 하시자고요. 모여가지고 우리 이제 또 인사도 하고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이러면서 서로 이렇게 팀워크를 팀워크를 가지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자 이제 갔어요. 그러면 아이고 석세스 끝났다 이제 아이고 좀 쉬자 이게 아니고 신규 참가자가 계실 경우는 여러분 이거 꼭 조심하십시오. 왜? 사십팔 시간 내에 이분을 스폰서하고 꼭 이렇게 만나게 해주셔야 돼요.
센터나 이런 데서 꼭 만나서, 왜 이분 입장에서는, 자, 신규 참석자들은 석세스 갔다 오고 나면은 애터미 사업에 대해서 알아본다, 안 알아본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분명히 알아보고, 알아보고 인터넷 뒤지고 알아봐요. 알아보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주변 사람한테 알아본다 말이에요. 자기 옆에 남편, 응? 자녀, 아니면 친구, 애터미 아냐? 내가 세미나 갔다 왔는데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했을 때 총 맞을 가능성이 많아요. 모르는 사람이 야, 그거 다단계야. 야, 그건 내 친구 누가 했는데, 이런 식으로 엉뚱한 소리 들으면 혼란스러워진다고요. 그런 이야기를 하기 전에 세미나를 신규 참석, 참석하신 분이 참석을 했어요. 그러면 꼭 당부를 하세요. 집에 가시기 전에. 너 입에 자꾸 좀 닫아라. 아는 사람한테 물어봐. 아는 사람한테, 성공한 사람한테 물어봐라. 내일 모레 우리 스폰서하고 꼭 만나야 된다. 시간 내놔라. 시간 내라. 어, 자기가 올 수가 없어요. 그럼 가겠다 해가지고 스폰서하고 연결을 시켜주셔야, 어, 사장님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하시고 어떻게 하시고 이걸 안내를 해드린다 말이죠. 그러니까 이 미팅이, 이 팔로우 미팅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놓쳐버리고 어 이제 알아서 하겠지 뭐 애터미 알아보겠지 하다가 총 맞는 경우 많습니다. 이거 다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요 팔로우 미팅까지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다 이겁니다. 자, 자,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밑에 스폰서는 파트너의 파트너에 대한 세미나 초대에 본인 목숨을 걸어야 한다. 자, 목숨을 누구한테 걸어야 돼요? 파트너의 파트너. 네? 자, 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내, 나는 내 파트너가 생겼어요. 예? 좌측이든 우측이든. 그럼 그 파트너는 나는 좋아. 왜? 나는 내 파트너가 생겼죠? 그러면 이 파트너는 파트너가 없잖아요. 그죠? 자, 이 파트너는 파트너가 없잖아요. 그 마음을 여러분들께서 아시고, 여러분도 혼자 오실 때는 누구나 다 혼자 옵니다. 처음에는. 처음에 혼자 안 오는 사람이 없어요. 처음에 다 혼자 와요. 이걸 견디다 보면, 견디면서 초대를 하다 보면 파트너가 생기거든요. 그럼 그 파트너의 파트너를 찾아주시라고요. 거기에 목숨 걸다 보면은 사업이 잘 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파트너한테 맡기지 마시고 내가 찾아주는 거예요. 내가. 그게 여러분들의 의무예요. 근데 이거는 거절당해도요, 내가 상처 안 받아요. 왜? 내 파트너의 파트너니까. 이게 있잖아요. 내 자식 때문에 내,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내 자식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하는 거예요. 할 수 있다니까요. 거절 백 번 받아도 상관없어요. 상처 안 받아요. 어, 사장님, 예, 예. 다음에 또 올게요. 예, 다음 십일월 달에 십일월 십사일 오세요. 십일월 십육일 오세요. 하고요. 그냥 또 다음에 또 가요.
그렇게 해서 계속 그 파트너는 아이고 이분 거절해가지고 나 가기 싫은데 아이, 가, 가보시자고. 이렇게 해서 가셔야 되지 이 파트너한테 그분 초대해 보세요. 저분 초대해 보세요. 안 된다고. 아시겠? 이게 원리예요. 세미나 초대 달인이 되시려 그러면은 내 인맥보다는 내 파트너 인맥을 찾아주시라. 그게 달인이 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거절 저금통 그 노트를 적으시고 한 사람당 계속 적어 나가세요. 결국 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늦은 시간까지 하나라도 더 알려주시려고 그 정말 파트너의 성공을 위해서 어, 이렇게 애써주신 엠엠나인의 팀장님, 국장님, 총장님, 우리 큰 박수와 환호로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우리 구호 아시죠? 늦은 김에. 자, 구호 준비!